집에 가서 치킨 먹어야지. 어? 무슨 소리야? 너무 이쁘다. 엄마 엄마 우리 강아지 키우자. 강아지는 무슨, 너 하나 키우는 것도 힘들어. 민선이 아줌마도 시우한테 강아지 선물해줬어. 음 그러면 엄마랑 끝말잇기에서 이기면 강아지 키우게 해줄게. 아싸! 끝말잇기 룰은 강아지 이름이 들어가야 된다. 알겠습니다요. 엄마부터 할게. 우리나라 대표 강아지 진돗개. 개? 개 중에서 가장 작은 강아지로 애교도 많은 치와와. 와? 와우. 그러면 애교도 많고 말도 잘 듣는 말티즈. 즈? 아 뭐야 정말. 삼판 이승으로 가야지. 어, 알겠어. 나부터 할게. 강아지 이름 좀 검색해봐야겠다. 빨리빨리 해. 오 초 안에 시작 안 하면 엄마가 이긴 거다. 찾았다. 귀가 길고 활발하며 사랑스러운 외모로 인기 있는 코카 스패니얼. 얼은 없지. 아싸. 얼? 얼 얼마나 귀여울까 코카스 스패니얼. 나는 스패니얼 중에서도 킹찰스 스패니얼이 가장 귀엽더라. 라, 라, 라떼라고 이름이 많이 불리는 푹신한 털이 커피색이랑 같은 포메라니안. 안, 안내견으로 유명한 리트리버. 어? 버스처럼 큰 잉글리스 마스티프. 몸무게만 백십 킬로그램래. 아니 그 정도면 네 아빠보다 더 무게가 나간데 어떻게 키워? 아싸, 일 대일. 마지막 공격 갑니다. 영국 출생으로 곱슬털이어가지고 털 빠짐이 적은 베틀링턴 테리어. 어? 음, 그래 너가 이겼다. 아싸, 나도 강아지 키운다. 허락만 했지 너가 알아서 강아지 데리고 오렴.